자, 스프링클러 설비의 소화수가 입상 배관을 통해 A 지점에서 13m 위에 있는 B 지점으로 송수된다. A 지점에서의 배관 내경은 80mm이며 설치된 압력계의 압력은 5kg per 제곱센티미터이다. B 지점에서 배관 내경은 65mm로 줄어들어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배관 및 관 부속품 전체 마찰 손실 수두는 13m이다. 송수 유량이 분당 5200리터인 경우 B 지점에서의 압력을 구하시오. 자, 보시면 B 지점에서의 압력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문제는 자, 그림이 안 나왔기 때문에 자, 그림으로 한번 도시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예요. 자, 수평관이 아니고요. 이게 관이 이렇게 수평관이 아니에요. 자, 여기를 1번 지점, 여기를 1번 A 지점, 여기를 A 지점으로 놓을게요. 자, 여기를 B 지점으로 놓을게요. 그러니까 A 지점이 B 지점보다 지금 13m 더 아래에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13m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3m. 자, 13m만큼 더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A 지점이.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A 지점에서의 배관 내경은 80mm래요. 배관 내경이 여기가 80mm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 지점 같은 경우는 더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들어서 여기는 65mm, 배관 내경이 자, 65mm래요. 그리고 A 지점에서의 압력계의 지침이 자, 얼마를 가리켰냐? 압력계. 자, 압력계가 이렇게 생겼죠. 자, 이게 5kg per 제곱센티미터래요. 압력계. 그때 이 B 지점에서의 그때 압력이 얼마냐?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A 지점에서의 압력의 단위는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인데 여기 B 지점에서의 압력을 물어본 거는 파스칼로 지금 물어본 거죠. 파스칼로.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이 5kg per 제곱센티미터를 자, 단위를 파스칼의 단위로 변환을 해야 돼요. 변환. 자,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어떻게 변환을 시켜줄 거냐? 바로 이거죠. 1기압. 1기압을 기준으로 했을 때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와 그리고 파스칼의 관계를 알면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떤 관계가 있냐면 잘 보세요. 1기압일 때 1기압. 1기압에서 자, 파스칼 같은 경우는 얼마예요? 10만 3,103.103. 10 101 101 101 101.325니까 10만 1,325 파스칼이죠. 1기압. 자, 근데 지금 여기는 단위가 킬로그램 per 제곱 센티미터예요. 자, 이건 얼마냐? 이것은 1.0332입니다. 1.0332 킬로그램, 원래는 중 있어야 돼요. 이렇게 중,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 예. 근데 문제 지금 킬로그램만 나왔죠? 킬로그램 중인데 여기 F가 사라진 거예요. 생략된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풀면 자, 뭘로 구할 수가 있냐면 잘 보세요. 5kg per 제곱센티미터는 자, 환산하는 과정입니다. 환산. 잘 보세요. 5kg per 제곱센티미터 얼마라고요? 1.0332 kg per 제곱센티미터. 여기에다가 바로 10만 1325를 곱하는 거죠. 10만 1325 파스칼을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 단위가 파스칼의 단위로 바뀝니다. 자, 그게 얼마냐? 그게 좀 큽니다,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49만, 그리고 345.53 파스칼이 나옵니다. 예, 이게 나와요. 그래서 5kg per 제곱센티미터를 환산하면 이렇게 49만 345.53 파스칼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먼저 바꿔놓고 이제 계산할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냐? 바로 이제 베르누이의 방정식을 활용을 해야 되겠죠. 베르누이의 방정식. 자, 감마분의 PA죠. 여기는 A 지점이니까 PA 플러스 2G분의 자, VA의 제곱이에요. 플러스 GA는 감마분의 PB죠. 여긴 B 지점이니까 PB 그리고 플러스 2G분의 VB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GB가 되고 이제 마찰 손실 수두가 나오는 거죠. HL. 이게 13m라고 이제 문제 나온 거예요. 13m. 자, 이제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냐? 바로 PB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 PB. 예, PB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식을 이제 변형을 좀 해보죠. 변형. 예, 식을 변형해 볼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식을 전부 다 좌변으로 넘길 겁니다. 이항. 자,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줄 거예요. 자, 그러면 식이 뭐가 나오냐? 정리해보죠. 감마분의 PB는 자, 이게 전부 다 넘어간 거예요. 넘어갔어요. 자, 감마분의 PA가 되고요. 플러스, 이게 넘어갔으니까 2G분의 자, VA의 제곱 마이너스 VB의 제곱이죠. 그리고 넘어갔으니까 예, A 마이너스 GB가 되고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H. 네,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이 나와요. 이런 식. 자, 이제 이걸 풀 건데 지금 여기서 우리는 PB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양변에다가 요 비중량을 곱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사라지겠죠. 여기 사라지면서 여기에다가 자, 비중량을 곱할 거라고요. 비중량. 그럼 이제 PB만 남는 거예요. PB만. 자, 대입을 해볼게요. 자, 대입해볼 거예요. 자, 감마는 이제 물의 비중량이죠. 물의 비중량 9800. 9800. 자, 왜 9.8로 안 놓고 9.800으로 놨냐? 단위가 파스칼이니까. 파스칼 단위니까 놓은 거예요. 그래서 PA가 얼마 나왔어요? PA가? PA가 여기 있죠? 49만 345.53.
자, 여기 나왔어요. PA죠. 요 A 지점에서의 압력이에요. 자, 플러스 2 곱하기 중력 가속도 9.8 분의, 자, VA와 VB. 자, VA와 VB는 별도로 구해야 되겠죠? 구해야 돼요. 자, 이쪽에서 구해야죠. VA는, 자, 지금 A의 단면적이, A에서의 직경이 80mm니까 4분의 파이 곱하기 0.08의 제곱이고요. 유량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분당 5200리터. 그러면 5.3, 5.2죠. 5.2 세제곱미터 per 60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VA가 나오겠네요. 자, VA가 얼마 나오냐? 17.24가 됩니다. 17.24 m per sec 나오고요. 그럼 VB는 4분의 파이 곱하기, 자, 지금 B 지점에서는 내경이 65mm죠? 65mm니까 0.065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5.2 세제곱미터 per 60초 해주면 좀 더 빠르겠죠? 유속이 26.12가 돼요. 26.12 m per sec. 이렇게 해서 VA와 VB를 구해서 이제 베르누이의 방정식에 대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식에다가. 자, 그러면은 VA가 17.24죠. 제곱 마이너스 VB가 26.12예요. 이거의 제곱. 자, 됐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자, ZA 마이너스 ZB다. 지금 이거 뭐 나와요? 지금 B가 A보다 13m 위에 있잖아요. 위에 있으니까 GA 마이너스 GB는 마이너스 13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GB가 더 높은 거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찰 손실 수두가 13m래요. 13m. 마이너스 13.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여기에다가 곱하기 얼마 해주라고요? 비중량을 곱해줘야죠. 비중량. 9800. 네. 까지 곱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B 지점에서의 압력이 얼마 나오냐? 43,027.13이 나옵니다. 단위는 파스칼. 네. 이렇게 해서 B 지점에서의 압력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 1기압일 때의 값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압력계 요 단위를 파스칼의 단위로 환산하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이거 우리 소방설비 기사 공부할 때 많이 했었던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단위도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제 베르누이의 수정방정식을 이용해서 요 식을 풀어주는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것도 많이 연습했던 거예요. 소방설비 기사에서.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조건들을 이용해서 여기 B 지점에서의 압력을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